무작정 노래를 부르시는 것보다 딱 이것만 따라하시면 됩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단쌤입니다. 공기반 소리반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우리가 목을 풀 때 lip trill, 성구를 잡는 위치, 허밍, 발성 스케일, 아, 아, 목을 풀 때 이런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무작정 노래를 부르시는 것보다 딱 이것만 따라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어 폴킴의 모든 날 모든 순간이라는 노래가 있을 때
네가 없이 웃을 수
이렇게 소리를 두툼하게나 세게 내면서 목을 풀 수도 있지만
아, 아,
소리가 먼저 딱딱 튀어나오는 게 아닌 발음을 하에서 아로 끝나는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. 호흡의 순환이 하, 하 쭉 밀리면서 성대를 닫는 원리입니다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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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?
물론 목을 푸는 것도 중요하고 발성도 중요하지만 호흡을 먼저 풀어주는 연습을 하시면 금방 풀릴 겁니다. 연습할 때 원곡 노래를 틀어놓고 그림 그리듯이 노래에 대입시키면 정말 많은 연습이 될 것 같아요. 노래쉽단!